할렐루야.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주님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의 임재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삼백삼십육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백성의 지도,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어, 예루살렘, 예루살렘이요, 바벨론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어, 모든 것이 다 파괴가 되고 또 무너지고 황폐해졌습니다. 심지어 백성들은 포로로 다 끌려갔지요. 그리고 나라는 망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세월이 지나고 하나님은 다시금 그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유대 백성들을 고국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포로의 귀환이 있었는데요. 일 차 포로 귀환, 이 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고국으로 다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이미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파괴가 되고 폐허가 되었기 때문에 그 포로 귀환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많은 재건들이 있었지만 제대로 복구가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이방인들의 어떤 침략과 또 약탈 이런 것들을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에 느헤미야가 이제 고국의 이런 어떤 소식들을 바사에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 성벽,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많은 방해꾼들이 있었지만 온 백성들이 마음을 또 뜻을 정성을 다해서 결국에 이 성벽 재건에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성벽 재건은, 재건을 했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성벽은 잘 세워졌죠. 그, 어, 그렇지만 오랜 세월 동안 이 전쟁으로 인해 파괴되었던 이 성벽 안, 성전 안에, 이 성벽 안에 도시를 다시금 이 재건하기까지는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내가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 우리 부모님이 그곳의 출신이라 할지라도 오랜 세월 동안 포로로 밖에 어째 부득이하게 어쨌든 밖에 나가서 지내다가 돌아왔는데 그 고향이 다 폐허가 된 곳이라면, 그리고 그것을 다시 또 세워 나가야 한다라면 그곳에서 살아가기란 쉬운 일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실제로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정작 이 예루살렘 그 성 안에서 거주하는 백성들의 숫자는 어, 그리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이 신앙의 중심을 가지고 그 무너진 예루살렘을 지키며 그 무너졌던 것들을 다시금 세워나갈 사람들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이 그 내용입니다. 이 황폐하고 무너진 예루살렘에 누가 남을 것인가?
다들 꺼려하고 기피하고 있는 그곳을 이제 누가 남아서 다시금 회복시키실 것, 회복시킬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고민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일 절이 이제 해결 방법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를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 오늘 말씀을 보니까 먼저는 백성의 지도자들이 자원해서 남았습니다. 이 솔선수범하는 지도자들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다시금 금방 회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백성들 중에 제비를 뽑습니다. 그리고 그 십분의 일, 그 인구수의 십분의 일은 예루살렘에 남게 됩니다. 우리가 그 이후에 우리 십일 장이 이제 길어서 다 읽진 않았지만 이후에 보면 느헤미야 십일 장은 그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의 또 이름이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남은 사람들, 여러분, 누군가는 황폐한 곳을 위하여 남아야 하고 누군가는 또 그 황폐한 곳을 위해서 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하시는 곳, 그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자들입니다. 황폐하고 무너진 곳에 남아야 할 사명, 지금 우리가 그러한 자리로 부름을 받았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보십시오. 많은 부분이 황폐하고 무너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우한폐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이 무너졌고 또 여러 가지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 교육에 이르기까지 많은 부분의 영역에서 참 힘들고 또 어렵게 우리가 지금 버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신앙과 믿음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번 이 우한폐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이 흔들리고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폐허가 되고 무너진 곳을 바라볼 때에 피하고 싶고 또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황폐한 곳, 그 황폐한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재건시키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있어야 할 곳은 어딜까요? 우리는 이렇게 귀한 제단에서 날마다 예배드리며 귀한 은혜와 또 축복을, 영생의 축복을 누리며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만 이렇게 뭐 편하게 믿음 생활을 하고 은혜 받고 축복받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귀한 사명을 위해서 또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영적으로 황폐하고 무너진 영혼들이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로 위축되었던 이 전도의 불을 붙이면서 전도 발대식도 하고 또 저 양원지구 땅밟기를 어, 땅밟기 기도를 하면서 열심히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 황폐하고 메말라 있는 그 영혼들이 있는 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곳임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서, 그 메말라 있는 땅에서, 그 무너져 있는 그 황폐한 곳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으로 그 무너진 영혼들을 다시금 세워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름이 높아지는 곳에, 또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한 곳에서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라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더라도, 또 그것이 무너졌고 황폐한 곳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라면 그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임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순종이고 그것이 헌신이고 그것이 선교입니다. 저를 이곳에 남겨주시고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나를 그곳에 쓰임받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무너진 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고 그곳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사명의 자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이 연약한 자라도 쓰시고자 부르신다라면 아멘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귀한 사명의 자리에 쓰임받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제 우리 다 같이 어, 통성으로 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 지금 참 많이 무너져 있는 그 이 곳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 교육까지 다시금 하나님 이 땅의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중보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이 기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 나라가 정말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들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대통령과 유전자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나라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 대선을 위해서도 특별히 기도하셔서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올바른 안보관과 국가관을 가진 자가 당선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땅에 모든 종북, 친북, 반미, 좌파 세력들 다 진멸시켜 주시고, 또 저 북한의 공산 사단의 세력이 속히 무너지고 오직 복으로 평화 흡수통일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가지고 여기시는 우상숭배와 신천지 같은 이단과 동수와 같은 추악한 자들 다 사라지게 하시고, 또 포괄적 차별금지법 절대로 통과되지 못하도록, 또 우리 주민 그 자치법도 절대로 통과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이 보안 국가 안보를 위한 이 법이 절대로 폐지되지 않도록 국가보안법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날마다 우리 교회가 진리로 무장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모든 지금 위축되어 있는 예배와 전도와 기도가 지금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제 완벽하게 우리 정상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 모두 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불길이 타올라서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정암 유치원과 정암 기도학교, 교회학교, 또 청년부 축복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이 계속해서 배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제 전도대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우리 전도할 때에 하나님 많은 열매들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팔월에 있을 칠, 팔월에 있을 여름 사역을 위해서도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사명대로 불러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여러 가지 이 땅에 무너져 있는 많은 곳들에 우리가 정말로 사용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지금 여러 가지 무너져 있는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 교육까지 다시 한번 주님의 회복의 역사가 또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한 폐렴으로 인하여서 위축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다시금 정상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정말로 속히 모든 백신이 정말 원활하게 보급되게 하여 주시고, 절대로 아버지 어떤 아버지 부작용도 없게 하여 주시며 모든 백성들이 안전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렇게 힘들고 어지러운 가운데 뭐 아버지 정말 이 땅을 더 어지럽히는 모든 정부 친북, 반민좌파, 주사파 세력들, 친중 세력들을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멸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저 북한의 공산 사단의 세력이 속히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복음으로 평화 없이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우상숭배와 신천지 같은 이단과 동수와 같은 죄악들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포괄적 차별금지법 또 주민자치법 같은 악법들이 절대로 통과되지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국가와 우리 안보가 아버지 굳건히 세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보안법이 절대로 철폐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주시고, 이 나라 정말 거룩하고 청결한 나라를 구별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나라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신앙과 믿음을 위하여서 열심히 아버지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금란재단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으로도 진리로 무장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신앙과 믿음을 잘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무너진 곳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우리 다시 한번 예배와 기도와 전도가 아버지 정상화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구령열에 불타오르게 하시고 이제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고, 특별히 저 양원지구 땅을 밟으며 기도할 때에 주여 그곳의 악한 영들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아버지 그곳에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정암유치원과 정암기도학교 교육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이 계속해서 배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칠, 팔월에 있을 아버지 모든 아버지 여름 사역 가운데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를 공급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정말 모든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기도하며 준비하시는 모든 목회 계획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다니엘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성령의 기름 부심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또 말씀과 계시를 허락하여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이 놀라운 은혜 받고 또 축복받고 도전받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목회 가운데 형통이 있을 수 있도록 날마다 주변에 진실하고 정직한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또 날마다 어, 모든 목회 계획들을 하나님 뜻 가운데서 어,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영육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신변의 안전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금란재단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담임 목사님 세워주시고 담임 목사님의 목회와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부흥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 날마다 귀한 영의 꿀을 먹으며 믿음과 신앙에 자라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많은 목회 계획들을 준비하며 나가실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와 또 능력을 주셔서 모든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그 모든 사역들이 주님 뜻 가운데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날마다 사역 감당하실 때에 진실하고 정직한 동체들을 붙여주시고 담임 목사님의 목회의 지경에 계속해서 넓혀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담임 목사님 단위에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 날마다 은혜 받고 도전받고 새 힘 얻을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날마다 신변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성대를 보호하셔서 모든 사명 가운데 형통과 승리만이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 이제 각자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며 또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공동 기도 제목과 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오늘 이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여.